오, 맞아. 그게 바로 오늘의 주제다. 이 주제를 깊이 묵상하면서 만든 노래 오늘 공개합니다.
오, 대박!
Hey guys, this is 성공송. Come on, check this out. 성공 1등 최고를 향해서 묻지도 따지지 않고 달려가는 사람들, 도대체 무엇을 누구를 위해서 왜 다들 이토록 미쳐가는 건지. 힘을 추구하는 건 인지상정, 타락한 인간의 당연한 결정. 하지만 숨길 수 없는 당황한 표정, 오늘도 끌어안는 근심과 걱정.
세상의 유혹 눈앞에 성공, 내 눈을 가리고 내 맘을 뺏기고. But I believe, yes I believe, you set me free, you set me free.
열심히 노력해도 1등하지 못하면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는 세상에서 1등만이 살 길이다. 이런 거짓 세계관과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세계에서도 규모와 크기만으로 모든 게 평가되는 부끄러운 모습을 어떻게 하면 사라지게 할 수 있을까요? 교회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 중에 1등하면 대우받고 꼴등하면 이상한 애 취급받는 건 분명 잘못된 거죠. 예수님이 달란트 비유에 대해 말씀하셨던 거 기억하세요? 거기 보면 5달란트 받은 사람과 2달란트 받은 사람, 그리고 1달란트 받은 사람이 나오죠? 그들 중에 칭찬받은 사람은 누구였어요? 책망을 받은 사람은요?